방정식은 우리가 능형, 즉 등호가 존재해서 좌우변이 같을 때도 부등식은 그렇지 않을 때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부등식에서 나오는 식의 스타일이나 방정식에서 나오는 식의 스타일은 그리 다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우리가 부등식의 증명이라고 해서 기본기를 배울 때 부등식의 증명이라고 해서, 자, 모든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거 맞니? 또는 작은 거 맞니? 또는 저게 등호가 붙어 있을 수도 있겠죠? 크거나 같은 거 맞니? 작거나 같은 거 맞니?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을 좀 하는 거예요. 이게 항상 영보다 큰지 작은지 판단. 자, 이걸 이제 판단 내지는 증명을 하게 되는 게 이제 기본기에서 조금 하게 되는 일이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넘어가면 어떤 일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미정계수가 나오면서 요놈이 영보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크게 하는 k의 범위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거에서 또 k 범위 구하기. 그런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모양은 어떻게 한다고요? 미정계수가 상수항에만 이렇게 있는 모양들은 대개, 자, 여기는 k를 이항을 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지. 에프엑스는 k보다 크게. 그럼 또 이런 모양에서 우리는 뭐 하는 거냐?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k의 그래프 위치관계. 아까 썼던 거 또 쓰고 있죠? 위치관계로 그래프를 그려서요. 위치관계로 k의 범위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랑 똑같아요. 부등식이라고 해서 문제풀이가 생판 달라지진 않는다. 자, 그래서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는 경우도 찾기도 하지만 x의 제한 구간을 두기도 합니다. 자, 그럼 제한 구간이 있으면 제한 구간이 있는 대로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모든 실수가 될 수도 있지만 제한 구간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거. 자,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풀게 되는 일반적인 문제들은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굴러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런 식으로 굴러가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특이 문제들이 좀 나와요. 두 번째 특이 문제들은 뭐냐면 여기다 쓸까? 아, 근데 좀 공간이 부족할 것 같다. 자, 여기에 대해서 따로 이야기 문제부터 보여주고 특이 문제들은 조금 이제 저것보다 좀 응용되는가? 좀 난이도가 올라가는 형태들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이거 딱 그것만 따로 정리한 상태에서 좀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거는 따로 내가 필기시킬 거거든요. 백이십사 쪽에 팔 다시 일 번을 보면은요. 자, x가 영 이상일 때, 자, 모든 실수는 아니죠. 이렇게 제한이 생겨요. 자, 이렇게 제한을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식이 항상 영 이상인 거 맞니? 특히나 이제 삼차함수 같은 경우는 치역이 계속 삼차함수의 그래프의 모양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증가하는 증가함수이거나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 거의 다이기 때문에 이제 치역, 치역이 보통 실수 전체 나오거든요. 삼차함수는. 자, 그러니까 제한 범위가 보통 생기고 그 제한 범위 내에서 항상 이 식이 영 이상인지 확인해라 라고 이제 시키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요 좌변을 또 에프엑스라고 두고 그래프를 그려요. 그럼 또 도함수를 구하겠죠. 그럼 도함수를 구해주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는영 붙여서 어, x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되겠어요? 라고 하면서 f 이, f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함수값을 구합니다. 자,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이, 이 넣어보시면은 이제 십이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팔, 아, 영이 나오겠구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나오면 만 팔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십육이니까 사십, 삼십이. 어, 뭔가 이상한데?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십육. 아, 그럼 마이너스 이는 조사할 필요 없지. 멍청하게. 자, 마이너스는 안 하셔도 돼요. X 영 이상이니까. 아, 이런 건 버려야 되는데. 깜빡 문제를 이상하게 읽었죠? 에프 영은 십육. 자, 영을 조사를 합니다. 영에서 시작하니까. 자, 시작점이 영이니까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리시면은 x가 영일 때부터 시작해서 x가 이일 때가 우리가 이제 극대가 되겠죠. 극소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그래프는 원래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아, 이에서 극대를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그런 식인 건데, 우리가 여기 있는 이쪽 부분을 무시를 하겠죠. 자, 여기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에프 이가 실제로 보면 영이고요. 여기가 십육이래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자, 요놈이 어, 영 이상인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나오는 바닥이 영 이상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자, 그러니까 아, 뭐야, 여기서 영이가 바닥인데 이 바닥이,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영보다 크다 이런 거는요, 자, x축 위라는 거 뜻해요. 그러겠죠? 함수값이 그래프로 나타내면 그래프의 모든 함수값에 대한 y좌표들이 다 x축 위에 찍혀야 영보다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x축 위에야 되니까, 자, 이렇게. 근데 등호도 성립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접해도, 자, 여기서 접해도 상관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 저놈은 이게 실제 그래프 보면 y가 영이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러니까 이놈은 영 이상인 게 맞는 거야 라고 확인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좀 정리해보면, 아, 이런 거 판단할 때 어떻게 하냐? 자, 여기 있는 에프엑스의 제한된 구간이든 모든 실수에서 그려지든 간에 에프엑스의 최소값 문제가 되는 거예요.
최소값이 여기에 해당하는 상수보다 영보다 큰지 확인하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최소값 문제가 되는 거죠. 만약에 부등호가 영 쪽으로 이제 커져 있으면 반대로 최대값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증명을 하는 건데, 이제 하나씩만 보여줄게요. 자, 어차피, 자, 이렇게 이제 지금 푸는 과정들은 방정식 때부터 다 똑같이 이제 푸는 거니까, 그렇게 많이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을 거고요. 자, 여기는 구 다시 일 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보면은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이제, 뭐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이런 말 쓸 필요 않을 거고요. 자, x가 영 이상일 때, 어, 사차함수 뭔데? 사차함수를 해볼까요, 이번에? 사차함수를 해보자. 모든 실수에 대하여. 사차는 이런 조건이 좀 들어와. 삼 차는 보통 제한 조건이 있고요. 사차함수는 이렇게 모든 실수에 대한 조건이 붙을 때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가 두 식 중에 어느 식이 하나가 분명히 커야 돼 라고 해서 그래프로 따지면은 여기 있는 그래프가 여기 있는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게 그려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프 두 개를 그리겠냐고. 그렇지 않다. 반드시 자, 이항해서 방정식 때처럼 몰빵을 한다. 그래서 나는 여기 좌변에 대한 사차함수 하나만 그려서 어, x축 위에 있는지 확인만 하면 돼. 그러면 x축 위에 있는지 확인할 거니까 이게 최소값 문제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도함수를 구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에프엑스라고 두고 에프프라임엑스를 따로 구해보시면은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문형 붙이시면은 x가 일일 때 얘만 실근을 가지고 나머지는 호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가 뭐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사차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자, 극소만 하나 갖는 거고요. 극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고, 자, 극소가 되는 지점에 x값은 일일 테니까 일 넣어보자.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죠. 쏘리. 자, 그럼 일 넣어보자. 그럼 일 넣으면은 정확하게 여기가 영 나오는 거 맞죠? 그쵸? 영 나오는 거 맞죠? 그럼 영 나오는 거 맞으니까, 아, 내가 여기다가 그래프를 이제 x축으로 그리게 되면은 반드시 이렇게 이 부분을 지나게 되고 나머지 그래프는 x축 위에 떠 있게 되는 거잖아. 나머지 부분은. 그러면 이게 참이 되는 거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 이상이다. 자, 바닥이 정확하게 영이니까요. 하면서 내가 유리반에서 제일 못난 놈이 구십 점 이상이면 모두 다 구십 점 이상인 거잖아요. 뭐 그런 논리. 자, 그래서 이제 부등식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게 되겠고, 야, 이렇게 자, 두 식이 이렇게 좌우변에 있는 이런 모양들이고요. 자, 이렇게 붙여서 식 하나만 푸는 거는 방정식이랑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어진 부등식을 보니까 이번에 미정계수가 어, 또 상수항이 있어요. 자, 그래서 x가 영보다 큰데, 자, 해당 범위에서 이 삼 차 부등식이 영보다 항상 크기 위한 미정계수의 범위, 근데 그 미정계수가 상수항인 거고요. 자, 똑같이 여기 있는 이 플러스 a를 우변으로 치워서 또 그래프를 그려서 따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에프엑스죠? 자, 앞에까지는 반복이기 때문에 여기는 에프엑스라고 놓고 도함수를 구해서 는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고, 그럼 이제 인수분해하면은 x 마삼과 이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x가 삼일 때와 삼분의 이에서 우리가 각각 그 값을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프 바로 그리시면은, 자, 지금 보면은 여기는 삼과 삼분의 이는 다 여기는 이제 x 영보다 큰 쪽에 포함이 되어 있는 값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프 이렇게 풀로 다 그릴 거예요. 자, 그래서 삼분의 일일 때와 x가 육일 때 각각 이제 그 값을 이제 조사를 해보시고 이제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될 거고, 여기서 자, 지금 x 영일 때니까 그래프는 원래는 이 부분부터 그려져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그려져야 될 텐데, 자, 그럼 함수값을 조사를 해봅시다. 자, 그럼 삼분의 일일 때, 사실 삼분의 일일 때는 굳이 조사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내가 여기 있는, 아, a의 값을 조사해야 되니까 해야 되긴 하는구나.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a보다 항상 위에 있게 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뭐 여기는 극대값은 굳이 안 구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극소값만 구하셔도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일 때. 그럼 여기는 이제 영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를 먼저 구해놓고 이제 그래프를 그렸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에프 육을 구해볼게요. 그럼 이백십육, 육의 세제곱이니까 삼십육에다가 요거 약분해주면 십팔 곱하기 십일이라서 얼마나 백구십팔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육육에 삼십육까지 해보죠. 그러면은,
쌤, 저거 삼 아니에요?
아, 맞아요. 아, 왜, 왜 이런, 진짜. 자, 그래서 x가 삼일 때고 에프 삼에 대한 함수값을 구해볼게요. 그럼 이제 이십칠, 이분의 십일 곱하기 구, 삼육십팔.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정확하게 얼마가 되려나? 어, 이제 이분의 구십구니까 사십구 점 오라고 하죠. 소수로 계산할게요. 십팔, 그러면은 사십오 마이너스 사 점 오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 점 오니까 자, 여기 극소가 이제 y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보다는 더 아래에 있는 게 맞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 그려고요. 그럼 이제 노란색 부분의 그래프가 자, y는 마이너스 a라는, 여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a인데 그 마이너스 a라는 가로선보다 위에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 위에 있는 그림을 그리시면은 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y 마이너스 a예요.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a보다 여기 못해도 여기 노란색 부분에 해당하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 점 오가 마이너스 a보다 더 위에 있게 그려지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실제로 등호 성립도 안 되니까 마이너스 a보다는 마이너스 사 점 오가 더 큰 겁니다 라고 해놓고 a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사 점 오가 이분의 구니까 이렇게 써도 되겠죠? 뭐 이런 식인 겁니다. 역시나 미정계수가 상수항만 있었을 때는 우변으로 갖다 치우고 나머지 부분에 좌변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 그래프 그려서 위치관계를 좀 판단을 해주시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풀게 되는데 간혹 가다가 문제가 조금 이제 고약해지면, 근데 조금 사악해지면은 거기는 이제 이번에 있는 것처럼요, 미정계수가 상수항이 없을 때도 있어요. 이제 이럴 때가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x의 제한 범위가 없죠? 그러면 이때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최소값에 대한 판단을 합니다. 최소값에 대한 판단을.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자, 얘네들이 이제 미정계수가 이제 상수항이 아니라 일 차항의 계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사 에이 세제곱 x를 이렇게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여기 보이는 이 사 차식의 최소가 영 이상이게 되게끔 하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는 이게 가로 이 번 문제에는 그 미정계, 그 x에 대한 제한 범위도 없기 때문에, 자, 이 내용으로 이제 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상수항의 미정계수가 있었을 때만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를 또 에프엑스라고 두고 도함수 구하고, 도함수 구했으면 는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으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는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는데, 자, 지금 보면, 자, 이거는 이제 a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인수분해 좀 하셔야 됩니다. 사, 사로 나누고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x 마 a x제곱 둘이 곱한 거에 부호 바꾼 거 a제곱 는 영 나올 거고요. 자, 그럼 이제 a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여기서 요런, 이제 요 놈을 이제 보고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가 a가 어떤 실수일 거고요. a가 이제 어떤 실수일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판별식을 써보게 되면, 뭐 판별식 써도 되고 최소값 개념으로 가셔도 돼요. 판별식 써보게 되면 a제곱에서, 자, 얘네들의 곱의 두 배인 사 에이 제곱 빼야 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죠? 그럼 얘네들 항상 영 이하죠. 자, 그러겠죠? 어떤 실수의 제곱에다 음수를 곱했으니까 a가 영이면 영 되는 거고요. 그냥 자, 영이 아니면 반드시 음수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 실근은 여기서 나온다고 좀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내가 여기는 이 삼 차, 일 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계수가 영이 되면은 x 네제곱 더하기 삼인데 항상 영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a가 영이 돼도 예, 괜찮은데 그거는 이제 이따가 좀 따질게요. 자, 그러면 이제 x가 a일 때에서만 이제 실근이 나온다고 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프에이가 유일한 이 사차 함수의 극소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프에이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a, a 이렇게 넣어볼게요. a 네제곱 마이너스 사, a 네제곱 플러스 삼이 이제 에프에이 값이 되는 건데, 마이너스 삼 에이 네제곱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사차 함수의 그래프가 뭐 이런 모양으로 예상이 되니까 여기 바닥이 되어 있는 바닥을 찍고 있는 x가 a일 때 그래프의 값이 삼 에이 네제곱 플러스 삼이 자, 영 이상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영 이상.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삼 에이의 네제곱은 마이너스 삼 이상이고 a 네제곱이 일 이하예요 라고 이렇게 계산을 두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a 네제곱이 일 이하니까 우리가 이게 a 제곱이 일 이하인 거랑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a의 네제곱근이 일이 될 때 생각해보세요. 플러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일밖에 없지 않나요? 우리가 짝수 제곱근이니까 양수 음수 있겠죠? 그러니까 자, 이거 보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통 이게 되게 특이한 경우예요. 보통 이렇게 미정계수가 나오더라도 이렇게 뭐 a의 제곱 정도까지만 있지 이제 세제곱까지 있는 경우도 되게 드물고요. 네, 보통 여기에 사 에이엑스로 시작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풀어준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는 조금 안심하시고 문제를 다룰 때, 그래서 미정계수가 이제 이렇게 상수항이 아니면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최소값 개념을 구하기 위해서 최소값 개념으로 문제에 접근해 주셔라. 이게 좀 더 중요한 말이고요. 어, 그러면 이제 부등식에서 마지막 내용이 이제 뭐냐면은, 자, 부등식에서 마지막 내용이 이제 뭐냐면, 이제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이제 미정계수가 있는 건데, 사실 이거는 이제 여기 앞전 문제에서도 조금 내가 보여주기도 했지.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물론 제한 구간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또는 제한 구간이 있더라도 이제 첫 번째 파트는 이거예요. 자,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다. 또 여기 뭐 등호가 있으면 등호가 있는 대로 문제 푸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이런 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프를 두 개 그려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푸는 건 아닙니다. 근데 상황 자체는 그래프가 두 개 그려져서요. 이 각각을 y로 하는 상황 자체는 그래프를 두 개 그려서 y는 에프엑스, 지엑스 다 이차함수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에프엑스 그래프가 있고 예를 들어서요. 자, 그럼 지엑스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요. 뭐 이렇게가 되더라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자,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에 어떤 값을 동시에 대입을 하더라도 내가 내 x가 이 지점이 되더라도 x좌표가 어떤 a라는 수가 되더라도 또는 여기서 b라는 수가 되더라도 내가 그래프에 있는 x좌표 같은 어떤 두 점 비교하더라도 y좌표 쪽이 에프엑스 쪽에서 더 커지면, 즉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그래프의 점이 지엑스보다 더 위에 올쳐져 있으면은 이제 항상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 대한 그래프 모양은 이걸로 그림으로 먼저 좀 생각을 해주세요. 근데 풀 때는 실제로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보다 크다라고 놓고 여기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서 즉 극값을 조사를 해서 영보다 위에 있게 하는 최소값 개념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함수의 최소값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다루게 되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백이십칠 쪽에 거의 십일의 일 번도요. 이렇게 좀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십칠에 이제 십일에 이제 첫 번째 문제도요. 자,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어차피 내가 여기 보이는 에프엑스라는 식과 지엑스라는 식이 있는데 에프엑스는 다 알려줬고요. 아, 에프엑스는 다 알려줬고요. 지엑스는 다 알려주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지엑스를 비교했을 때, 자, 에프엑스 쪽이 더 커야 되는 거가 분명. 자, 이제 지엑스 쪽에 해당하는 식을 이쪽 넘겨서 이제 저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예, 여기 있는 놈을 여기서 요거를 빼가지고 정리하게 되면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에서 요거 빼는 거니까 플러스 십 엑스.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a까지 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되게 하는 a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내 미정계수 상수한 거 모르고 있죠? 또 이놈을 갖다가 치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치워놓고 우리가 이 A 값의 범위를 구하는데 x에는 제한 범위가 없다. 그럼 또 여기에 대한 도함수를 구하고 그래프를 그려서 제일 바닥인 데를 확인한 다음에 그 바닥이 자, 여기 있는 넘어가면 플러스 a죠? 플러스 a보다 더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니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번 문제는 좀 달라요. 이런 게 있죠? 자, 이렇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두 함수를 비교해서 이쪽이 더 크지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과, 자, 임의의 실수 엑스 일, 엑스 이에 대하여 뭐 이런 식으로 워딩이 나와 있는 거예요. 한쪽에 엑스 일을 넣어서 나오는 함수값과 한쪽에는 엑스 이를 넣어서 나오는 함수값을 비교해 봤더니 이쪽이 더 커야 됩니다. 뭐 등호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상황 자체는 어떤 거냐면 내가 그래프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래프 두 개가 있고 뭐 삼 차 함수로 한번 그려볼까요? 아, 삼 차 함수 말고 이 차 함수로 봅시다. 자, 이 차 함수 두 개를 이렇게 그렸는데 그래프가 반드시 이런 식으로만 그려져야 돼. 이렇게처럼 그려지면 이게 성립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여기는 좌변에 있는 x와 우변에 있는 x에 동시에 같은 값을 집어넣어서 나오는 함수값을 비교를 한 거고요. 여기는 달라도 된다는 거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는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세로선을 그어서 자, x좌표와 같은 두 점의 위치를 비교를 한 거라고 하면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이걸로 따지면 내가 여기 있는 게 이게 엑스 원이야. 자, 그럼 여기 있는 게 엑스 투야 라고 해서 자, 이것과 이걸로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함수값 하나 여기서 에프엑스 중에서 함수값 하나, 지엑스 중에서 함수값 하나 뽑아가지고 비교해봤더니 항상 이쪽이 더 큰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걸로 예를 들면 자, 내가 A반이 있고 B반이 있는데 A반에서 한 명 끌고 오고 B반에서 한 명 끌고 왔더니 아, A반 애들이 항상 B반 애들보다 점수가 높아, 이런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럼 내가 아무 데서나 이렇게 뽑더라도 자, 여기서 에프엑스 중에서 아무거나 함수값 하나 고르고 지엑스 중에서 나오는 함수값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시합을 붙여줬더니 이놈이 더 커야 돼. 자, 그러려면은 반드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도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봐보세요. 내가 여기서 이쪽을 고르고 에프엑스 중에서 이쪽을 고르고 내가 지엑스 쪽에서는 이쪽을 골랐어. 그러면은 실제로는 지엑스 쪽이 더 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자, 이런 상황을 만족하려면요. 자, 에프엑스 중에서 제일 못난이 갖고 와봐. 여기에 최, 최소, 에프엑스의 최소. 에프엑스의 최소 갖고 와봐.
그럼 지엑스 쪽에서 제일 큰 거 갖고 와봐 라고 시키는 거지. 지엑스 최대. 그럼 내가 여기서 제일 떨어지는 놈, 즉 A반 중에서 제일 점수 낮은 놈, 자, B반 중에서 제일 점수 높은 놈 비교해서 A반 제일 못난 이가 B반 제일 잘난 놈보다 더 잘났으면, 근데 내가 이쪽 중에서 어떤 걸 갖고 오더라도 여기서 나오는 함수값보다는 더 크겠죠. 그런 논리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아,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지엑스의 최대값보다 더 큰 거구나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임의의 실수 엑스 일, 엑스 이에 대해서 이런 부등식이 성립한다 라고 하면은 이제 심화 문제에서 좀 주로 나오는 건데, 엑스 일의 최소가 자, 엑스 이의 최대보다는 어, 뭔 소리야? 다시 볼게요. 자, 에프엑스의 최소가요, 지엑스의 최대일 때보다는 더 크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등호가 있으면 등호를 같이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적인 것들을 이제 조금 떠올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제에서 여기 있는 이제 가로 이 번의 문제는 여기 이게 그대로 써져 있죠? 이 상황이 에프엑스 일, 지엑스 이 보다는 큰 겁니다 라고 이제 써여져 있는데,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지엑스의 최대값보다 큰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각각의 최소, 최대를 찾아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같은 경우는 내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니까, 자, 이놈이 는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찾아보죠. 자, 그러면 이제 이로 나눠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 x가 일일 때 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인수분해를 합니다. 이 엑스로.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나오고 여기서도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나와야 영 되는 거니까, 자, 여기 이 엑스 그대로 붙이시고요. 자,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여기까지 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때 여기서 판별식으로 조금 확인해 보면, 자, 짝수로 해줘야겠죠? 일, 둘이 곱해서 빼면은 어, 음수. 그러면은 여기서 이 차식에서는 영이 되게끔 하는 x값이 실수로 나오진 않는다는 얘기고요. 즉, x가 일에서 얘네들은 극소를 하나만 가지니까 거기가 최소라는 얘기입니다. 자, 즉 x의 제한범위 없으니까 모든 실수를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프를 굳이 그리지 않더라도 에프 일이 여기 있는 에프엑스의 최소값이에요. 일 넣어볼게요. 일, 일, 아, 여기 일, 일 여기다 넣어야죠. 일, 일, 일 이렇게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지엑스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시면 이차함수예요. 더함수 구하고 자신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자, 표준형 바꿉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이제 표준을 바꿔보면 이분의 십육, 팔, 플러스 팔이니까 이거 한 번 더 나눠서 플러스 사의 제곱. 그러면 사, 사, 십육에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올 건데 부 바꿔야죠. 원래 있었던 a까지 써주면 여기가 자, 지엑스의 최대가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이제 최대다. 그러면 여기 있는 최소와 최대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된다고? 최소가 더 커야 이런 상황이 된다고요. 그래야 이런 상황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삼십이 플러스 a보다는 커야 됩니다. a가 마 삼십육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문제랑 다르게 밑줄 안 긋고 있었는데 여기 밑줄이 있으면은 이렇게, 즉 등호가 성립하니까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방정식의 부등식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죠?